척추관협착증, 허리협착증을 포함해 다양한 협착증에 적용할 수 있는 운동 2탄입니다. 단 척추의 굴곡 운동이다 보니 신전이 필요한 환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디스크 환자분처럼 허리 신전을 더 필요로 하는 분들은 본 동작을 피해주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누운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골반을 배꼽 방향으로 당겨주면서 골반을 후방 회전시키고 유지해줍니다. 배꼽 방향으로 당겨주며 아랫배 밑이 복횡근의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주세요. 이때 요추가 굴곡되어서 허리가 바닥에 닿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으며 골반이 후방 경사를 유지하면서 호흡을 깊숙이 들어 마셨다가 내뱉는 동작을 5회 반복합니다.